알겠습니다. 자, 섞을게요. 밥 진짜 잘 됐네요. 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죠? 브로콜리 밑둥이에요. 근데 이거 드시는지 모르고 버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브로콜리 밑둥에 영양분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대요. 오늘은 이 브로콜리 밑둥을 가지고 맛있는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브로콜리는 옥수수 사이즈에 맞춰주시면 돼요. 제가 이 브로콜리 밑둥을 가지고 정갈을 만들어 봤었어요. 이 조직 자체가 정갈을 만들면 괜찮겠더라고. 그래서 만들어 봤었어요.
네. 어, 어떠셨어요?
근데 먹기는 뭐 그닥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뭐 맛있다는 생각이 안 들고, 브로콜리가 특유의 뭐 향이나 이런 게 없는 거잖아.
네.
야채라도 상품성은 없더라고요. <laughs> 만드는 공에 비해서 내가 무정가만큼만 맛있어도 계속 했을 거야. 근데 일단은 마늘은 편 썰어주세요. 근데 일단은 브로콜리 밑둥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안 했어. 살짝 이 브로콜리 밥이 조금 밋밋할 수 있어서 약간 매콤하게 청양고추 하나 넣을 겁니다. 밥에 청양고추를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
지금 재료에 우유도 있고 버터도 있고 하니까 이건 약간 서양 맛이 날 것 같은데요.
응. 근데 아주 그렇진 않습니다. 옥수수는 그냥 한번 이거 끓인 물로 그냥 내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불 켜시고 올리브오일 두 큰술, 그리고 버터 완전히 녹기 전에 청양고추하고 마늘.
버터랑 올리브유랑 같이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?
버터만 넣으면 좀 너무 느끼할 것 같고 올리브오일만 하면은 좀 풍미가 버터 넣은 거보다 못할 것 같아서 두 개 섞었습니다. 자, 쌀 넣어주세요. 볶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쌀에 기름 코팅되는 거 보이시죠? 지금 투명해진 거 보이시나요? 지금 평이가 리조또 하는 것 같으네요. 그러네요. 리조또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. 뭐. 자, 이제 우유 부어주세요.
쌀과 우유의 비율은 일 대 일입니다. 쌀은 완전히 아시죠? 체에 받쳐서 물기 뺀 상태에서 재워주셔야 돼요. 리조또나 빠에야 이런 거 할 때는 잘 안 불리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게 쌀이 우리 거하고 좀 종류가 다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젓냐면 이게 맹물이면 밑에 그렇게 그 들러붙지 않는데 우유다 보니까 좀 들러붙어요, 우유가. 그러니까 그거 싫어서 전 지금 저어주는 거예요. 불이 아직 세니까 끓어요. 아, 고소한 냄새가 아주 주방 가득 퍼지고 있습니다. 네.
네.
자, 이제 뜸 들이기 전에 이렇게 브로콜리, 옥수수 넣어주시고 뜸 들입니다. 십 분. 자, 이제 십 분 됐습니다. 불 뚜껑 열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불 끄고 섞을게요. 밥 진짜 잘 됐네요. 이 누룽지 진짜 맛있겠는데? 아니면 이렇게 밥을 하셔도 되고 볶음밥으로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됩니다. 브로콜리 밑둥 맛있더라고요. 뭐 파프리카 뭐 이런 거 넣고 또 볶음밥 해 먹어도. 꽃은 꽃대로, 이렇게 줄기는 줄기대로 이용하셔서 음식을 해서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브로콜리 밥입니다.
그냥 먹으면 되나요?
한번 한 숟갈 그냥 드셔보시고 케첩도 넣어서 드셔보세요.
네. 케첩이요?
음, 뭐 약선 요리라고 케첩 안 먹습니까?
어, 근데 되게 맛있는. 음, 음, 진짜 고소하다.
음. 브로콜리가 씹히는 맛이 너무 괜찮잖아.
네.
대궁이가.
저도 케첩. <laughs>
음, 그렇지.
음, 오므라이스 속에 이걸 넣고 위에 케첩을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?
음. 음. 지금 이 밥에다 마요네즈를 조금 뿌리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여러분, 저는 마요네즈 넣겠습니다.
조금만 뿌려주세요.
밥이 코울슬로 맛이 나. <laughs>
씹으면 씹을수록 맛있네요.
음.
여러분 입 앞에서 이렇게도 드셔보시고 저렇게도 드셔보십시오. 케찹, 마요네즈, 치즈. 근데 의외로 간장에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